플랭크는 대표적인 코어 근육 강화 운동입니다. 동작 내내 몸을 사선 일직선으로 유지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복근의 긴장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첫 번째 코어 운동은 플랭크인데요. 우리 플랭크를 또 싫어하시는 우리 하린 씨가 먼저 한번 해볼까요? <laughs> 이제는 너무 익숙하잖아요, 그쵸?
근데 플랭크를 안 해도 비슷한 동작을 몇 번 했었어서.
우리 팔꿈치를 접은 상태에서 어깨와 팔꿈치가 일직선이 되도록 정렬을 한번 체크해보고 사선 일직선으로 몸통이 너무 밑으로 내려가거나 엉덩이가 너무 위로 상승되지 않게 주의할게요. 그리고 다리는 모으셔도 되고 아니면 11자로 벌려서 해도 되는데 보통은 모으시는 게 조금 더 쉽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30초를 할 거고 이제 무릎 꿇고 일어나시면 됩니다. 이제 제가 한 번 더 봐드릴게요. 하린 씨 자세를.
네.
저희 이제 플랭크 한번 해볼게요, 하린 씨.
네.
하린 씨 잘하시니까 먼저 한번 동작을 해봐 주세요. 조금 더 엉덩이를 내려볼까요? 팔꿈치를 조금 더 앞으로 짚을게요. 자, 여기 살짝만 더 끌어올리고 등은 평평하게. 좋아요. 아주 좋아요. 엉덩이 살짝만 내려볼까요? 네, 좋아요. 고개 살짝 끌어올려서 평평하게. 자, 떨리고 있죠? 무릎 꿇고. 자, 이제 내려놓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